안녕하세요, 라복입니다. 라복 콩나물에 이어서 이번엔 표고버섯을 키웠습니다. 라친님들 함께 키워볼까요? 표고버섯 키우는 배지를 구매했습니다. 개봉하겠습니다. 비닐 커버로 잘 포장되어 있네요. 표고버섯 키우는 방법도 있으니 이대로 따라하면 됩니다. 배지의 비닐을 제거합니다. 튼튼하게 포장되어 있어서 잘 뜯기지 않네요. 뜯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. 포장을 뜯은 후 흐르는 물에 세척해줍니다. 오호! 잘 생겼네요. 이건 무슨 상황이죠? 배지가 부러졌습니다. 그래도 잘 키우겠습니다. 큰 통에 물을 준비합니다. 배지를 물에 넣고 침수시킵니다. 적어도 여덟 시간 이상 충분하게 침수시켜야 합니다. 집에 안에 전용 이 킬로그램 아령을 이용하여 고정시켰어요. 딱이네요. 뚜껑을 닫고 여덟 시간 후에 배지를 꺼냅니다. 배지를 고정시킨 후 물을 뿌려야 하는데요. 고정시킬 다리는 대나무 젓가락을 잘라서 만들었습니다. 젓가락을 배지의 적당한 위치에 찔러 고정시킵니다. 물은 하루에 열 번 이상 충분하게 뿌려야 합니다. 오늘부터 열심히 물을 뿌리겠습니다. 일 일째입니다.
화질이 좋지 않았어요. 첫날은 디에스엘알 카메라로 촬영했는데요. 하루 지나 화질을 확인해보니 너무 흐려서 이 일째부터는 핸드폰으로 교체하여 촬영했어요. 이 일째입니다. 일어나서 먼저 물을 뿌려줬습니다. 배지를 살펴봤습니다. 이 일째가 되니 아가들이 여기저기 보이기 시작하네요.
남편이 출근하고 종일 물을 뿌렸어요. 이젠 오른 손가락과 전완근에 무리가 오기 시작하네요. 하루에 열 번 이상 물을 뿌려주니 손이 너무 아팠어요. 오른손으로만 뿌렸더니 전완근이 짝짝이가 될 것 같았어요. 집에 있던 남편 전용 고그립 악력기로 왼쪽 손 중심으로 운동했어요. 오후에도 계속 물을 뿌렸습니다. 여간 고된 게 아니네요. 저녁이 되니 어느덧 꼬마가 된 것 같아요. 삼 일째가 되었습니다. 밤사이 더 큰 것 같죠? 남편이 출근 전 물을 뿌려주고 나서 오늘도 한 시간마다 물을 뿌렸어요. 오후에도 아이들 물 주느라 다른 일을 할 수가 없네요. 게다가 남편이 요즘 야근이라 저녁에도 계속 물을 줬어요. 조금씩 지쳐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아이들 크는 즐거움에 열심히 물을 줬어요. 저녁이 되니 훨씬 자란 것 같아요.
사 일째 아침입니다. 출근 전에 첫 번째 표고 솎아주기를 했습니다. 너무 많이 열리면 아이들이 크지 않고 두 번 이상 배지 재배가 힘들어진다고 합니다.
오늘부턴 두 시간 간격으로 물을 뿌렸어요.
퇴근하여 물을 줬습니다. 저도 조금 귀찮고 힘든데 매일 열 번 이상 물을 뿌려준 아내가 새삼 대단하게 느껴집니다. 사 일째 밤도 저물고 있습니다. 오 일째가 되었습니다. 아내가 물을 열심히 주었더니 많이 자랐습니다. 출근 전에 물을 주고 나서 두 번째 솎아주기를 했습니다. 가위로 잘랐는데 사용법에는 손으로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표고 발아에 영향이 있다고 합니다. 라친님들은 꼭 손으로 솎아주세요. 버섯 아이들이 귀엽네요.
남편 출근 후 물을 계속 줬어요. 처음 한 시간 간격에서 두 시간 간격으로 줄여서 줬어요. 그래도 신경 쓰이고 힘든 건 마찬가지네요.
틈틈이 고그립으로 왼쪽 손도 운동했어요.
육 일째가 되었습니다. 드디어 주말입니다. 아이들이 힘껏 하늘로 솟아났습니다. 아내 대신 오늘부터 수확까지 물을 주기로 했어요. 수확 전 마지막으로 세 번째 솎아주기를 했어요. 잘 보관하여 수확 후 함께 사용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만 열심히 주면 드디어 내일 수확입니다. 오늘은 매 두 시간마다 꾸준하게 뿌렸습니다. 마지막 칠 일째입니다. 아침에 표고를 수확하려고 합니다. 수확한 표고버섯으로 점심땐 영양밥을 할 예정입니다. 표고버섯 영양밥도 기대해주세요. 이제 경건한 마음으로 표고버섯 수확하겠습니다. 첫 줄에 우람한 큰 아이부터 차근차근 수확할게요. 너무나 실하게 자랐습니다. 시장이나 마트에서 사서 먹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직접 재배해서 먹으려니 너무나도 뿌듯합니다. 그리고 감격스럽네요. 거의 다 수확했습니다. 콩나물 키우기보다 훨씬 힘들었습니다. 한 번만 도전하세요, 라친님들. 그래도 두 번까지는 괜찮을 것 같네요. 부러져 심쿵했던 작은 배지도 많은 수확이 있었습니다. 수확 끝입니다.
직접 키워보니 보람이 있었어요. 그렇지만 진료는 의사에게, 약은 약사에게, 표고는 사 먹는 게 좋을 것 같네요.
이것이 무엇일까요? 반자동 표고 급수 시스템입니다. 아내를 위해서 제가 직접 고안한 아이입니다. 매 시간마다 물을 뿌려주기 힘들어서 아이디어를 냈어요. 다음에 설계도면을 단독 공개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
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